모여봐요 수원의 숲! 아, 편하다. 힐링돼. 와, 여기가 수원화성이구나. 야호, 신난다. 왜 자전거를 너무 많이 타서 힘들어. 어우, 이런 거는 꼭 사진으로 남겨둬야 돼. 아, 아우, 배불러. 여러분도 수원에 놀러올래? 수원에 놀러오면 재밌는 게 많아. 수원 맛집 이야기! 아, 역시 집이 최고야. 오, 와, 맛있겠어. 기대하라고. 와, 야, 맛있겠는걸?
아, 맛있겠다. 오늘만큼은 진짜 진지해. 먹어치울 테다. 하, 빨리 먹고 싶다. 이야, 제육볶음의 이 아름다운 자태를 보라. 아, 맛있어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이야, 눈이 초롱초롱해질 정도로 너무 맛있는 것들이 많아. 너무 맛있겠다. 와, 와, 맛있겠다. 음, 이제 나도 좀 먹어보실까? 빨리 먹자고, 먹어! 후후! 빨리빨리 잘라주세요! 빨리 먹고 싶다고! 왜 이렇게 늦어? 아, 어쨌든 진짜 맛있어 보인다. 아, 배부르다.
아, 저희 진포 숯불돼지갈비에서 진포는 그 여태까지 기존의 돼지갈비라고 하면 목살이나 목전지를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. 저희는 순수한 백 퍼센트 국내산 진짜 갈비로 포를 뜬 돼지갈비라고 해서 그 약자로 진짜로 포를 뜬 갈비 해서 진포 돼지갈비입니다. 예, 저희 진포 숯불 돼지갈비는요, 어, 이천십일 년도에 오픈을 해서 지금 구 년, 만 구 년에서 이제 내년 삼월이면 만 십 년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가족들이 먹게 먹는 음식이다라는 취지로 처음부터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음, 손님들한테 대접해 드려야 되겠다라는 취지로 목적으로 가게를 오픈하게 됐고, 지금은 여러 가지 뭐 환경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어려운 형편이라 뭐 저희 집사람이랑 둘이서 영업을 하고 있지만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음, 좋은 음식을 고객분들한테 대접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진포돼지갈비를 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
여러분도 많이 놀러와봐. 여긴 정말 맛있어. 그럼 안녕. 모여봐요 수원의 숲.